어! 하지만 테크닉상으로는 다 가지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이런 대동류나 이런 합기계 무술에서는 그거를 합기라는 어떤 개념을 만들어서 그 개념 자체를 이해를 하고 그 감각부터 만들어 나가는 걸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은 뭘 하는 거냐면 이 사람이 아예 잡으러 올 때 내가 이제 준비를 하고 있어요. 네. 이 사람이 적어도 편하게는 잡지 못하게 살짝 힘을 더 흘려줘서 이 사람이 잡으러 오다가 자기 힘에 무너지게 만들어주는 거예요. 이런 것들을 섞어주는 거죠. 근데 이건 사실 레슬링에도 다 있어요.
네.
그죠? <laughs> 근데 이건 질문 있으시면?
그 저는
네, 손목 잡을 거예요.
그러니까 막 기술을 쓰고 싶으면 이렇게 하잖아요.
어, 이걸로 잡고, 어, 여기.
자, 잡혔을 때는 이렇게 뭐 이렇게 되는데 이걸 했을 때 상대가 저항을 하잖아요.
네, 네, 네. 어.
뭔가 이렇게 저항.
그렇죠. 뭐 이렇게 빼려고 하거나 뭐 이렇게 하겠지.
네.
네.
그러니까 그러면 그 붙은 상황을 이용해서 넘길 수 있다는 건데 그게 이제 머리를 알겠는데 어떻게 하는지 좀 모르겠어요.
그렇죠. 네. 네, 네. 그럼 내가 이렇게 잡았어요. 그럼 어떻게 움직여요? 대체적인 반응은 이거예요. 딱 잡고 내가 딱 잡으면 빼겠지.
아, 예.
네, 이걸 따라가 주는 거예요. 기존의 합기계 무술에서는 이런 방식이 잘 안 써요. 왜냐면 보통은 상대가 칼을 들고 있다는 걸 가정을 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렇게 찔러 들어오는 거, 어, 혹은 잡고 딱 이렇게 뻗고 있는 거.
예.
왜냐면 이렇게 잡고 찌르니까. 네, 이런 걸 가정을 하기 때문에 요 힘쓰게 대응을 잘 못하는 거예요. 고전적인 해석은 이 사람이 칼을 잡고 있으니까 이 사람은 계속 찌르려고 하고, 네, 나는 이걸 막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빼서 넘겨야 돼요. 이거를 굳이 도수격투에서 어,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처럼 잘 안 된다. 왜냐면 이 사람이 자기 중심 지키고 있는 상태에서 손을 뻗지 칼 찌를 때처럼 이야 이러고 들어오진 않는단 말이에요. 그렇죠? 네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는 기술이 잘 안 걸려요. 그래서 그냥 서로 손싸움 하다가 어, 내가 잡았어. 그럼 다 빼려고 할 거야. 이쪽이면 이렇게. 어, 그래서 몇 번 해봐야 돼. 쓱 하면서 어, 이 사람은 어떻게 해? 어, 이쪽이네? 그러면 저처럼 딱 했는데 이렇게 뺀다. 그러면 어때? 요 넘어뜨리는 방식은 이바람 과장님하고 찍은 영상 혹시 봤나요?
예, 맞습니다.
네, 거기 나오는 그대로예요. 이렇게 왔을 때 이 사람 팔꿈치 방향을 봐주면 돼요. 내가 잡았는데 안으로 돌린다. 그러면 어, 팔꿈치.
밖으로 뺀다. 어, 그러면 팔꿈치. 팔꿈치 방향을 쫓아가시면 돼요. 잡았어. 네, 이 사람이 또, 또 아름다운 한 거예요. 처음부터 그거 신경 안 쓰고 반대쪽. 사실은 타타만 해서는 이런 걸 잘 몰라요. 타타에서 원하는 어떤 상황들이 다 따로 있잖아요. 그럼 그 상황을 이해를 하고, 이럴 때는 이 방향으로 따라가라는 얘기구나. 혹은 아, 이때 여기를 어느, 어느 방향을 막아주라는 얘기구나. 이거를 알고 있어야 실제로 쓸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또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게 어떤 게 있냐면, 합기 올리기를 써봐야겠어. 그래서 아, 손목을 이렇게 내주고 있어요. 그거 딱 잡았어. 근데 가만히 있을 거예요. 내 손목 잡았는데. 그죠? 뭔가 하겠죠. 네. 근데 나는 여기서 어, 이제 잡았으니까 자, 이렇게 만들어보자 이런단 말이에요. 이러니까 잘 안 되는 거야, 기술이. 이 사람은 벌써 한 저 두 단계 뒤로 넘어가고 있는데 나는 아직도 제로에서 막 만들려고 하고 있으니까. 네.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면, 어, 잡아보세요. 네. 이런 걸 지금 해주고 있어야 돼요.
아,
잡으 그냥 막 그냥 자유롭게 해보세요. 네. 어, 이런 식으로 계속 흔들 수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결국은 똑같은 거야. 겉으로 보이는 모습은 그러면 그냥 레슬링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단지 뭐가 다르냐면, 레슬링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계속 손싸움하면서 타이밍 보고 들어가고 이런 거 하는 것처럼 상대방이 잡으러 들어오는 거를 계속 무너뜨려주고 내 쪽에 유리한 구도 만들어주고 요거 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.
아, 근데 느낌이 좀 다르네요.
조금 다르죠.
네네.
네. 힘쓰는 방식은 좀 다른데 그냥 모르는 사람들 눈에 보면 똑같아요. <laughs> 네.
영상으로는 이게 느껴지지가 않으니까 되게 궁금했었어요.
네. 원래는 이런 연습을 해야 돼요. 안 그러면 못 써요. 이런 것들을 이제 좀 반사적으로 할 수 있는 정도?